담석증 초기에는 별다른 통증 없이 조용히 진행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하지만 통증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기 전에 전조 증상이 있을 수 있는데 이에 대해 말씀드려 볼게요. 첫 번째, 기름진 음식을 먹고 나면 유난히 소화가 안 된다면 주의해야 합니다. 삼겹살이나 치킨 같은 기름진 음식을 먹고 나서 속이 더부룩하고 트림이 자주 나오고 쉽게 체하는 증상이 반복된다면 단순한 소화불량이 아니라 담즙 흐름에 문제가 생겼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. 두 번째, 명치나 오른쪽 윗배가 묵직하게 불편한 경우입니다. 찌르는 통증은 아니지만 밥 먹고 나면 뭔가 걸린 듯 답답하거나 가스가 찬 느낌, 속이 꽉 막힌 느낌이 들 수 있어요. 특히 그 느낌이 오른쪽 갈비뼈 아래쪽에 집중된다면 담낭에 담석이 생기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식후 잦은 트림이나 구역질, 속쓰림입니다. 이건 위장 문제로 오해하기 쉬운데요. 실제로는 담낭에서 담즙이 잘 나오지 않아서 소화가 잘 안 되는 것일 수 있어요. 위산 역류처럼 느껴질 수도 있고 소화제만 먹고 넘기다 보면 문제를 키울 수도 있습니다. 네 번째, 야간 복통이나 새벽에 깨는 복부 불편감입니다. 담석은 밤이나 새벽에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도 많아요. 자는 중에 갑자기 배가 아프거나 오른쪽 옆구리나 등이 불편해서 깨는 일이 있다면 그건 담낭이 보내는 경고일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식욕이 줄어들고 식사가 스트레스로 느껴지는 경우입니다. 음식을 먹으면 속이 불편하니까 자꾸 먹는 게 두렵고 입맛도 떨어지게 되죠. 이런 변화가 반복된다면 소화기 문제 그 이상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.